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어제 정말 말도 안 되는 요 쾌거를 이루었습니다. 자, 좋아요가 1000개만 넘어도 정말 여러분들께 감사를 제가 오늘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제가 모트렉스 계속해서 말씀드렸죠. 매매 절대 하시지 마시라고요, 이거. 여러분들 이거 매매하셔서 절대로 이 주식판이라는 것은, 자, 여기 요 보세요. 자, 그냥 제가 그래요. 주식판이라는 곳이 이렇게 다양한 참여자들이 서로의 패를 알지 못하면서 게임을 하는 곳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일들이 벌어집니다. 자, 모트렉스 종가는 또 최고치를 경신을 해요. 종가상 계속 올려내면서 갑니다. 지금 왜 매매를 줄여야 되는지 이해가 가시죠? 자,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어요. 자, 여기 보세요. 뭐냐면 이 지금 모트렉스가 절대 매매하지 말라는 거예요. 먹을 것도 못 먹는다. 자, 그러면서 제가 이거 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까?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게 바로 이런 거예요. 자, 이 모트렉스가 한 방에 계좌를 복구할 수 있는 폭등이 나올 종목인데도 불구하고 매매를 하면 이게 못한다고요. 여러분들 반성하세요. 어제도 댓글이 정말 많았습니다. 어떻게, 자, 여기 보세요. 강의 어제 시작을 해버려 갖고 제가 또 이 강의를 또 한 달 동안 진행합니다. 자, 그럼 한 달 하면 또 한 달 정도는 또 쉬어야 돼요. 저도 매 주 2회씩 이 강의하다가 저 죽습니다. 이번에 조금 한 달 못 하셨으면 조금 한 두 달 정도, 세 달 정도 좀 있다가, 저도 지금 너무 신청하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어쩔 수 없이 지금 빨리 진행을 하는데, 아유, 힘드네요. 몸이 옛날 같지가 않아요. 자, 보세요. 뭐라 그러시냐. 자, 잘못된 매매 습관 아직도 잘 안 되는데 제 이야기하는 것 같아 많이 반성하고 멘탈 잡으려 연습 중입니다. 자, 요거를 제가 왜 이렇게 잘 아냐면, 자, 개인들이란 너무나 급한 존재다. 제가 그래요. 이 급한 개인을 보라고 뭐라 그러냐. 여러분들이 바로 악성 매물이다요. 악성 매물. 뭐 외국인, 뭐 매도 저기 있죠. 그 공매도 하는 놈들이 악성 매물이 아닙니다. 빨리 팔고 빨리 사고 하려는 여러분들이 악성 매물이에요. 그거를 반드시 기억을 하세요. 악성 매물은 털어버리고 가는 거예요, 원래. 자, 그렇기 때문에 좀 한번 매수를 하시면 어지간하면 요거를 손실해서 팔려고 하지 마세요. 손실해서 여러분들이 이걸 쳐내고 또 이익 잡으려고 가잖아요. 또 손실로 쳐내고 이게 반복돼요. 왜 그러냐면 손절이 습관이에요. 습관. 이건 습관입니다. 아쉬워갖고 안 팔아야 되는 것도 습관이에요. 그런 습관으로 여러분들이 반드시 바꾸셔야 돼요. 현편님도 진심 어린 강경청합니다. 자, 이러니까 제가 오랜만에 이렇게 댓글을 한 번씩 읽게 되네요. 자, 희망이 보여요. 오늘 매도 안 하셨죠? 자, 오늘 또 설명 잘 해드릴 거예요. 이 종목들이 어떻게 갈 건지. 자, 희망이 보인답니다. 잘 지켜서 제가 이거 시총 3,000원의 종목이 아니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덱스터가 이렇게 올라가다가 7주라는 기간이 걸리고 이렇게 올라갔다고 했어요. 자, 엉덩이가 왜 무거워야 되는지를 제가 보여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 모트렉스 그냥 이대로 끝날 종목 아니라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우리 연창님 또 이렇게 길게 적어주셨어요. 자, 덕분에 42% 수익권이래요. 보세요. 자, 지금 들어가도 될까요? 몰빵할까요? 이런 게 몇 개 보여서 그런 사람, 자, 보세요. 그런 사람들 때문에 이분은 적당히 정리하고 나머지 가져가시는 거예요. 제 영상을 얼마나 많이 봤으면 제가 뭐 저희 텔레그램 <laughs> 회원이신가? 자, 제 종목을 요약해봤대요. 3단계 정도인 것 같습니다. 자, 이분이 말씀하시는 거는 반드시 읽어보세요. 이 연창님이 저의 어떤, 자, 여러분들 그런 얘기가 있어요. 박세리의 스승이 있을 필요가 있습니까? 있을 필요가 없어요. 세상에서 제일 잘하는데. 자, 박지성의 스승이 있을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너무 잘하는데. 하지만 이 사람들도 스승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자, 저의 스승님입니다. 우리 연창님. 제 종목들을 이렇게 판단해 주시고, 자, 보세요. 차트에서 몇 개 찍찍 그어놓고 기법. 자, 기법을 저도 많이 알아요. 근데 제가 기법 설명을 왜 안 하냐면 여기에는 맞고 저기에는 틀리고 이게 무슨 기법입니까? 자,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여기에는 맞다고 쳐봐요. 근데 저기 가면 안 맞아요. 그게 요즘 세상의 기법이에요. 왜? 옛날에는 매매에 참여하는 이 매매 참여자가 코로나 이전과 이후에는 완전히 많이 달라졌어요. 이 판이 달라졌어요. 뭐냐면 매매 참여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져가지고 변수가 너무 많이 생겼다는 거예요. 오버슈팅이 나올 때도 있고 오버 하락이 나올 때도 있어요. 또 이슈가 큰 것처럼 이제 느껴지다 보면 하락이 요만큼 나와야 되는데 세력이 움직이는 것보다 개인 매물이 더 많이 나와서 이렇게 나오는 날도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요즘은 안 맞아 떨어진다는 거예요. 옛날에 어떤 그런 기법들이. 자, 이렇게 모멘텀 심층 분석을 통해 설명해 주셔서 차별화가 되는 것 같습니다. 자, 자, 이래서 왜 매매 참여자들이 너무 많아졌기 때문에 개미 심리 분석이 더 중요해요, 사실은. 여러분들 생각을 해보세요. 유튜브에 제 영상을 따라하는 종목들이 많아지고, 다들 아실 겁니다. 모트렉스를 가지고 제 영상을 따라하다 보면 그때는 한 번쯤 팔아줘야 되는 구간이 왔다. 아니면 매매하지 않는 자만이 먹는 구간이 온 거예요.
자, 왜냐하면 다른 종목을 이제 이렇게 찍는 사람들은 어떻게 되냐면 여러분들이 끌고 나갈 수 있는 힘을 줄 수가 없어요. 왜? 모르니까. 이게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기업이 어떤 기업이고 뉴스 하나 띄워놓고, 자, 뭐라 그래요? 뉴스 하나 띄워놓고 요런 뉴스 나왔습니다. 모트렉스 이제부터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뭐 숫자로 번호 좀 보내주세요. 뭐 그런 놈들밖에 없던데 제가 보니까. 안 그렇습니까? 다 쓰레기들이에요. 실제로 그 번호 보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뭐 제대로 줍니까? 자, 저같이 텔레그램에서 어제 무료 추천주 IMBC 상한가 갔잖아요. 오늘은 시장이 좀 안 좋아서 그래요. 자, 엊그저께도 20% 가는 종목이 2개가 넘었고, 자, 여러분들한테 다 이렇게 무료로 지금 이렇게 텔레그램방 운영해서 드리잖아요. 실제로 이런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잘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쓰레기들 너무 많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자, 그래가지고 제2의 모트렉스를 기대하며, 자, 제가 오늘 제2의 모트렉스 밝힐 겁니다. 제2의 모트렉스 말씀드릴 거예요. 하지만 제가 종목을 이 바닥에 있는 종목을 너무 많이 알다 보니까 좋은 종목이 너무 많다는 거예요. 좋은 종목이 너무 많은데 이 휴림 로봇이나 모트렉스처럼 요 맥점이 딱 나오는 게 지금 시장이 살짝 무너지다 보니까 맥점이 나올 법 했는데 여기 한번 무너지면 한번 쉬었다 가거든요. 그래서 지금 뭘 드려야 될지 고민 중이에요. 좋은 종목들은 많은데 제가 뽑는 좋은 종목 뭐예요? 실적 유지되고, 본업 잘 되고, 중장기 성장성이 있는 신규 사업이 들어가고, 그 다음 마지막 뭐예요? 차트의 맥점까지 만들어지면 요게 제가 말하는 제2의 휴림로봇, 제2의 모트렉스가 되는 거예요. 그것을 제가 영상으로 찍어 올려드릴 거예요. 자, 오늘 찍어드릴 수도 있고, 제가 지금 차트가 조금 더 만들어지는 거 보고 이거를 지금 말씀드리면 괜히 지금 세력이 살짝 거래량 태울 때 말씀드리는 게 맞지 않을까 요 생각도 하는데, 일단 한번 제가 한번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제작을 해드릴 거예요. 자, 이 1300분의 좋아요가 제2의 모트렉스를 한번 우리 같이 한번 해봅시다. 자, 우리 레이스님, 대표님 감사합니다. 반했습니다. 제가 얼굴도 안 보여드렸는데 반했다면 제 얼굴을 보시면 얼마나 반하시겠습니까? 제가 옛날에 원래 얼굴이 있어요. <laughs> 자, 감사해요, 윤 대표님. 우리 열매님 오랜만이시네. 제가 굉장히 오랜만에 본 이 건데. 자, 성구님, 와, 정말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실수를 지적해 주시는 것 같네요. 정신 차리게 되네요. 엉덩이 무겁게. 자, 엉덩이 무겁게 가야죠. 주식은, 자, 왜 엉덩이가 무거워야 되냐면 추세적인 부분이에요.
추세가 그냥 하루 이틀에 끝나지 않아요. 주도 섹터와 주도주는 추세가 하루 이틀에 끝나는 게 아니에요. 왜? 기사가 계속 나오잖아요. 모멘텀이 계속 실리잖아요. 그러니까 조금 내려갔다 또 올라오고 조금 내려갔다 또 올라오고 그러면서 계속 신고가 경신하는 게 이 주도주의 추세예요. 지금 자동차가 추세고 주도주라는 데는 절대로 변함이 없습니다. 자, 엉덩이 무겁게 모트렉스 한번, 모트렉스는 적어도 한 2배 이상은 가야 되지 않을까요? 자, 여러분들 텔레그램 들어오세요. 좋은 거 많이 드립니다. 저희 1000명이 넘어버렸어요. 제가 이렇게 1000명이 넘을 때까지 여러분들 1000명이 넘어버렸어요. 그만큼 또 좋은 정보를 계속해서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으니까 여기 많이 와주시고요. 자, 다시 봐야죠. 우리 댓글 또 읽어드리는 분만 읽어드리고 또 안 읽어드리는 분 서운하실 수 있으니까. 애실리님 오랜만이네요. 복 많이 받으실 거래요. 감사합니다. 자, 두식 선생님 좋아요 1000개. 자, 제2의 모트렉스로 지금 뽑는 게 제가 머릿속에 3개 종목 정도 종목이 있어요. 하나는 다 좋은데 실적의 capa가 좀 작고, 하나는 다 좋은데 약간 미래 성장성 있는 사업에서의 어떤 힘이 살짝 부족한 것 같고, 그래서 이거 제가 조금 더 체크하고, 하나는 정말 좋은 종목이 있어요. 근데 차트가 아직 완성이 안 됐어요. 요거는 차트가 지금 이틀 동안 빠져가지고 조금 차트가 이대로 빠진다면 조금 매물대를 올라가는데 좀 시간이 걸릴 텐데 요런 생각을 하기 때문에 요거를 좀 일찍 찍어 드릴게요. 조금 더 이제 한번 보고, 자, 오늘 찍어 드릴 수도 있어요. 자, 병국님 말의 억양과 말투로 귀에 쏙쏙 들어온다고 합니다. 자, 제가 이제 어렸을 때 전라도에 있어가지고, 뭐 저한테 충청도에 계신다고 하셨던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 전 전라도에 원래, 자, 말이 느려가지고 충청도라고 하는데 또 제가 머릿속에 있는 거 말할 때 굉장히 빠르고요. 키보드 칠 때도 굉장히 빠르고요. 하지만 정상적인 대화할 때 말이 굉장히 느려요. 밥 먹었어? 밥 먹었어? 자, 그런 느낌이에요. 안녕? 이런 느낌이에요. 근데 좀 제가 이 아는 거를 말할 때 굉장히 말이 빨라집니다. 자, 좋아요가 저 정말 이 댓글이 많아가지고 오랜만에 한번 읽어보고 싶네요. 좋아요 16개 남았습니다. 우리 심팡님 감사드리고요. 매력 있대요. 감사드립니다. 자, 와리가리 단타로. 자, 여분 자랑하는 거 보이시죠? 욕심이 커지면 그거를 충족해야 되죠. 자랑을 할 수밖에 없어요. 자랑하다가 죽어버려요.
한번, 아니, 잘하시면 좋죠. 잘하시면 좋은데, 끝까지 한번 해보시고 살아남으세요. 죽지 마시고. 그러면 됩니다. 제가 해드릴 게 뭐가 있나요? 오랜만이네요. 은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교육생 분이셨죠. 보공주님. 자, 진아님, 대표님 좋아요 짱. 공태기님은 늘 제 영상에다가 좋아요를 제발 여러분들 부탁드립니다 이러고 다니시니까 너무 제가 감사드려요. 우리 진수님도, 은희님도 감사드리고요. 자, 이렇게 댓글 한 분씩 적어주시는, 와, 이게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 다 옛날에는 정말 이런 거 다 읽어드리고, 근데 정말 너무 많네요. 이거 예전과는 완전 너무 많은데요. 이꽁님 한 번도 누르지 않은 일이 없대요. 감사드려요. 왜 안 누르셨나봐요, 성구님은. 자, 참 구수하다고 합니다. 옛날에는 못 알아듣겠다고 많이 말하고 그랬는데. 자, 볼 때만 감사합니다. 상철님도. 텔레그램 방은, 자, 여기 보이시죠? 여기다가 숫자, 알파벳이요. T 남겨주시면 됩니다. T. 자, 그래가지고 제가 오늘 모트렉스 좀 볼게요. 다들 정말 댓글 너무 감사드리고, 좋아요 1300개 감사드리고, 제가 제2의 모트렉스라고 하는 종목을 또 영상 찍어드린다고 약속을 하고요. 자, 일단은 모트렉스가 또 중요하니까 요거 볼게요. 지금 장을 마감했는데 막판에 막 끌어올려버렸어요. 자, 주식이 이렇다는 거예요. 자, 또 한번 심리 한번 분석해 봐야죠. 왜? 올라갈 때는 이 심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개인들이 먹지 못하는 구간을 계속 제가 줬다고 했죠. 자, 정말 이게 짜증나는 구간이 몇 3일 연속이에요. 그리고 나서 시외상, 시외상. 이러니까 미쳐버리는 거예요. 그런데요, 잘 오다가 오늘 여기 깨버렸어요. 또 이탈 나왔겠죠. 이런 추세선 가지고 이 추세선 자꾸 긋고 하시는 분들은 이미 이탈이 나왔습니다. 추세선 긋지 마세요. 선 긋는 거 아니에요. 주식에 누가 선 긋고 해요? 어? 자, 여러분들 주식에 누가 선 긋고 해요? 안 그렇습니까? 아니 근데 선을 잘 그으시는 그런 선을 잘 긋는 것도 좋아요. 왜냐하면 이런 게 있어요. 예를 들어서 여기가 지금 고점이 딱 오잖아요. 근데 이제 내려올 땐 여기를 맞고 다시 올라가고 이런 게 있어서 선을 잘 긋는 거 나쁘지 않아요. 그런데 자, 분봉에서 선 그으면 어떡합니까? 자, 안 그래요? 분봉에서 이거 쫙 그어놓고, 자, 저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나가리. 이따위 분석을 어디서 나가리, 여기 손절하고 끝인 거예요.
다 그런 사람들 때문에 이런 짓거리를 세력이 하는 거예요. 자, 오늘은 어때요? 오늘 처음부터 시장이 어땠습니까? 자, 오늘 시장 한번 FOMC 회의가 있었죠. FOMC 회의가 있었습니다. 자, 오늘 시황 볼게요. 자이언트 3연속 스텝 인상, 자이언트 스텝이 나왔습니다. 자, 그러면서 어제 미국 증시가 오를 듯 하다가 초반엔 좀 상승 출발을 했죠. 그러다가 갑자기 금리 인상 자이언트 스텝 나오고도 괜찮았어요. 근데 파월이 갑자기 기자회견을 하는 동안 빵 하더니 반등하더니 빵 또 해가지고 하락 마감했어요. 인플레이션 둔화 확신 전까지 금리 인하 없다 그랬고, 이 경제 지표 나올 때까지는 두고 봐야 된다, 요렇게 했어요. 물가 잡힐 때까지는 금리 인하 계획은 없다. 요렇게 말을 했단 말이에요. 자, 그러면서 뭐 여러 가지 얘기를 했어요. 어제 제가 들어보니까 뭐 중국하고도 우리는 뭐 반목하고 싶은 게 아니다. 우리의 나라를 선택할 필요 없다. 뭐 그런 식으로 얘기한 것도 있고, 러시아 푸틴에 대해서도 좀 얘기한 게 있어요. 요 책임져라. 요 물가, 밀, 요거, 저 식량난 니들 책임이다. 막 그렇게 말해버리다 보니까 오늘 뭐 지금 이제 이 식품 식량 관련주 해가지고 이런 것들이 많이 올랐는데, 요거 지금 거의 마지막 단계라서 저는 식품 관련주 이거 항상 주도 섹터, 주도주, 좋은 종목에 투자하려고 노력을 하세요. 막 그런 단타에 해봤자 여러분들 다 부자 되실 것 같죠? 제가 정말 존경하시는 지금 운용사 대표님이 있어요. 근데 그분이 그러세요. 나이가 한 60좀 넘으셨는데, 자, 내가 지금까지 자기가 1세대 증권사 운용하시는 분인데 다 없대요. 주변에서 그렇게 천재처럼 매매하던 사람들이 다 사라졌대요. 엉덩이가 무겁지 않아서, 좋은 종목에 투자하지 않아서, 급해서 다 그렇게 없어진대요. 딱 이 주식에서 수익 날 때는 막 잘한다고 자랑하고 싶죠. 그러신 분들은 특히 더 그래요. 근데 떨어지면 없어져 버려요. 없어져요. 이 시장에서 없어져 버려요. 특히 운용사, 뭐 운용하시는 분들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남의 돈으로. 큰일 납니다. 자, 결국에 모트렉스도 마찬가지로 지금 이 시장이 오늘이 FOMC 회의 때문에 굉장히 또 불안한 상황에서 갭하락으로 시작을 했어요. 어제는 시간의 상한가 줄 것이다 라고 기대했던 사람들을 그냥 다 싸그리 매물 잡아먹고 올라갈 듯 했지만 시장이 빠지면서 이런 모습 보여주고 막판에 그냥 또 다 먹어버리면서 종가상 최고의 신고가를 기록했어요. 자, 오늘 제가 지금 찍는 시간이 이제 딱 4시입니다. 그래서 시간외로 이거를 좀 보면 아직은 모르겠어요. 아직 뭐 시간으로 이렇게 나오네요. 벌써 18,000원, 18,300원으로 끝나는데 벌써 19,900원에 또 걸리잖아요. 또. 이 개미들을 가지고 놀고 있는 겁니다, 지금. 자, 그러니까 이런 종목에서 여러분들 어떻게 하셔야 된다? 매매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지금 등반하고 있어요. 등반. 천천히. 주봉 올라오잖아요. 자, 원래 보통 작전주 이렇게 들어가면, 작전 세력 들어가면 주봉 4개까지 봐요. 보통 4개, 4개까지 보세요. 예를 들어 여기도 보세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여기서 나오시면 돼요. 끝까지 먹으려 하지 마시고. 사실 그러면 돼요. 이것도 주봉이 뭐 지금 4개째라고 볼 수 있지만 저는 2개째라고 봐요. 제대로 여기 이 이후에 시세를 내는 거는 2개이기 때문에 주봉을 2개쯤 더 봐도 된단 말이에요. 그리고 기업 가치가 지금 4,400억이에요. 지금 물론 많이 올랐죠, 이때보다는. 근데 이것은 지금 뭐 제2의 덱스터 마냥 지금 제가 옛날부터 얼마나 말씀드립니까? 평생 올라가지 못하는 나무를 오르는 이런 종목을 택해야 된다고. 옛날에 한일사료, 일동제약, 한신기계, 제가 그런 거 늘 말씀드리잖아요. 휴림로봇 뭐 그런 것들 보시면 이거 뭐 모트렉스가 지금 뭐 말도 안 되는 뭐 지금 8.74% 또 이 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농간에 절대로 흔들리지 마세요. 평생을 오르지 못할 나무를 올라갈 때는 정말 크게 갑니다. 그 시세를 먹기 위해서 여러분들 엉덩이는 반드시 무거워야 돼요. 지금 다른 종목을 제2의 모트렉스가 문제가 아니라 사실은 모트렉스를 끝까지 들고 가셔야 돼요. 지금부터 두 배도 사실은 더 갈 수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제가 이렇게 말하더라도 며칠 전에, 자 이틀 전에 제가 이 영상 찍었을 때 얼마나 많은 분들이 저한테 연락이 오셨냐면, 저희 매니저님 통해서 듣죠. 몰빵해도 되냐고 물어보신 분들, 더 사도 되냐고 물어보시는 분들, 그런 분들이 연락 하도 급하세요. 이거 사면 수익 납니까? 라는 방식으로 계속 저한테 물어보세요. 그럼 제가 답변 드립니까? 영상 보세요. 자, 그렇게 매매하시면 안 돼요. 어차피 그렇게 사봤자 어차피 여러분 만약에 이틀 전에 시간에 상한가 나왔을 때 그렇게 말씀하신 분 있잖아요. 여기서 샀다고 쳐요. 뭐 그때 당시에 뭐 내일 아침에 바로 들어갈랍니다. 이날 팔았다니까요. 자, 그럼 여기에 또 들어가잖아요. 두 번 이짓거리 하면은 나가리에요. 다시는 이 종목 하기 싫어요. 얼마 깎였는지 저는 모르겠어요. 그렇게 들어가신 분들은.
자, 나가립니다. 하지만 가만히 두신 분은 그대로 종가상 최고가, 여기에 지금 일봉 보세요. 너무나 완벽합니다. 자, 5일선을 깨지 않는 종가를 제가 보시라 했죠. 종가상 5일선을 단 한 번도 이탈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끝까지 이거 한번 보셔라. 지금 3일간 또 종가가 이렇게 오른 거예요. 이거를 보셔야 돼요. 이거 어제 강의 때도 말씀드렸지만 종가가 올라가는 이유는 신용 때문에 그래요. 사실은 신용이 아니면 아무 의미가 없는데, 자, 신용 때문에 사실 요 종가가 좀 의미가 있어요. 이거 깨지면 신용이 깨져버리기 때문에, 세력도 신용을 쓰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있고, 하여튼 보세요. 지금 종가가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어요. 그러면서 5일선 지금 제가 이것만 지켜가세요. 종가상 5일선을 이탈하지 않으면 매도하시면 돼요. 계속 가잖아요 지금. 이렇게 쉽게 매매하실 수가 있는데 안 그렇습니까? 자, 오늘 여기까지 하고 여러분들 모트렉스 제2 모트렉스 찍어 올려드릴게요. 자, 그리고 모트렉스는 한번 끝까지 가져가 보셔요. 어차피 이런 종목들은 피뢰침 꽂을 때 매도하는 그런 종목이 아니라 올라가면 안정적인 트레이딩 구간을 당연히 줘요. 예를 들면 이수화학이나 코스모신소재, 제가 예전부터 막 이거 크게 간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거 뭐냐면 여기까지 올라도 하루에 끝나는 게 아니라 다 이 3일간 매도 구간을 주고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또 올라가요. 이게 또 한 번 매도 구간을 줘요. 여기를 트레이딩 구간이라 그러는 거예요. 여기 깔리고 여기서 여러분들 매도하시는 거예요. 세력들은. 자, 그러면 그 세력이 팔면 뭐예요? 그 다음에 기관들 들어오고 개인들 들어오고 막 사고 팔고 하는 구간 일어나고, 그러면 시세의 이 폭발은 먹을 수 있지만 이 뒤는 그냥 트레이딩의 구간이 돼버린다는 거예요. 자, 그럼 이수화학 말고 또 뭐 있습니까? 코스모신 소재 이런 것들 보시면 여기 피뢰침 꽂을 때 안 팔아도 돼요. 어차피 또 올라가요. 어차피 또 올라가는데 뭐하러. 자, 에코프로비엠 보세요. 최고점에 못 팔았다고 하더라도 또 구간을 줘요. 이렇게 주식이라는 게. 이거 안 줄 것 같죠? 또 줘요. 여기가 근데 전체적인 트레이딩 구간일 수도 있고, 여기는 이런 식으로도 보셔도 돼요. 여기 이렇게 반 가르고 여기가 트레이딩 구간이라면 예를 들면 세력들은 이쪽에서 매도를 좀 많이 치고 이런 쪽에서 매수를 좀 많이 친다. 요 정도로 인지하면 돼요. 자, 그러니까 이게 오르기 전에는, 폭등하기 전에는 매집이 있고, 매집 이후에는 흔들림이 있어요. 흔들기, 개미 털어야죠. 그 다음에 뭐가 있어요? 폭등이 있죠. 폭등 다음에 뭐가 있어요? 트레이딩의 구간이 있어요. 예전에 망했던 종목들 CIS나 제넨바이오나 제가 팔라고 했을 때 안 파신 분들은 왜 그러냐면 고점 꼭대기에서 트레이딩 구간의 꼭대기에서 잡았기 때문에 너무 힘든 거예요. 그렇게 매매를 하지 않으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